야, 이게 뭐요? 무덤이었었나? 아니면 소뼈요? 돼지뼈요? 여기 뼈가 엄청 나와 있죠? 무슨 뼈인가 모르겠네. 여기 마을이 있고, 여기 산 언덕길인데 길 옆에 이렇게 뼈가 많죠? 동물 뼈인가 아니면 묘소인가? 묘소일 가능성도 있죠? 뭔 뼈가 이렇게 많이 있어. 사골 내고 버린 건가? 참나, 이거 뭐야 이거? 이게 무슨 뼈냐? 이야, 뼈가 한 이 킬로그램 이상 있는 것 같은데? 이야, 동물뼈 같기도 하고. 어이구야, 으시시하다. 이것이 무슨 뼈일까요? 여기서는 누가 또 칡뿌리를 또 캤고, 그 밑에는 이렇게 뼈가 아주 많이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. 와, 으시시하다.